봤다. 주, 주단가? 봤다 봤다.
이게 어디지?
아 맞아 아니야 나 아, 주다.
주다.
아 나 이거 아는데.
인정. 아, 요무.
요무?
마, 마시다.
요미 아, 일다 일다다 노무가 마시다.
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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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마시고.
봤다. 주, 주단가? 봤다 봤다.
이게 어디지?
봤다. 주, 주단가? 봤다 봤다.
이게 어디지?
아 일다 일다다 아 일다 일다다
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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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다.
여수는 무슨 말을 써야 되나?
여수는 뭐 그냥 막 그냥 섞어갖고 English.
여수는 무슨 말을 써야 되나?
여수는 뭐 그냥 막 그냥 섞어갖고 English. 그냥 섞어갖고 English.
아니에요. 부산이 제일 유명해요. 또 여름하면 부산 아닙니까? 물에서 한 풍덩 딱 빠져주고 그 다음에 딱 저녁에 회한살이 딱 해주고 한 풍덩 딱 빠져주고 그 다음에 딱 저녁에 회한살이 딱 해주고
여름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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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하면
또 부산이 또 제 고향 아닙니까? 에? 부산은 너무 작다. 또 부산이 또 제 고향 아닙니까? 에? 또 부산이 또 제 고향 아닙니까? 에? 부산은 너무 작다. 부산은 너무 작다. 먹었어? 밥 단디 챙겨 먹고 살 빠지면 큰일 난다. 나중에 봐. 좋아해. 하트. 좋아해. 하트.
너도 닭발 좋아해?
네.
형이랑 닭발 먹으러 갈까?
네.
전화 나왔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전화 나왔네.
감사합니다.
전화 나왔네.
감사합니다.
전화 나왔네.
감사합니다.
아 뭐야? 느낌 안 좋은데? 아 뭐지? 설마 느낌 안 좋은데? 아 뭐지? 느낌 안 좋은데? 아 뭐지?
문 단디다 문 단디다 문 단디다 문 단디다.